내렸나? 앞에.
아, 총 다 먹었어.
아니야, 나 하나밖에 안 먹었어. 하나밖에 없어.
그래. 아, 나도 먹었네. 먹긴. 하필이면 바실리스크를 먹었어.
좋은 쪽 먹었네요. 강여고 그거 안 봤어요? 세상에 나쁜, 어?
세상에 나쁜 총은 없다.
그죠.
앞에 사람?
다운. 아, 친구 더 있어요. 와, 이거 너 진짜 너무 운 좋게 잡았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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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와, 나 방금 aim이 사람 aim이 아니었는데 잡았어, 어떻게.
Nice, nice. 좋았어, 좋았어. 걔도 사람이 아니었던 거죠? 알고 보니.
얘도 사람이 아니었어. 엎드렸는데 다 못 맞췄어. <laughs> 엎드리기 무빙이 제일 안정적이다. 돈 된다, 덕분에. 고맙다, 친구들아.
그래요? 가자.
고맙다. 돈 뿌려놨어요, 뒤에.
여기 현금이다.
6번. 이번에 무장 잘 뽑아야 돼. 잘 뽑았다.
이비온.
상공의 정찰이 필요하다.
위치 파악해봐요. 왼쪽 하나, 앞쪽 하나
이동한다.
어, 저 앞에, 저 앞에, 저 앞에, 저 앞에.
오죠? 핑 찍었는데.
여기로 간다.
어? 위험한 거.
아니야, 아, 진짜.
나 지금 멀리 있어서 힘든데.
Oh, damn.
Try to tap me?
집속지뢰 배치 완료.
Yeah, I tried. I messed up.
몰라.
My bad.
You good? Oh, you in there on top.
Oh, shoot. I got.
두 명 다 잡았다!
Oh my god, no way.
Oh, you good? Ever get in? You trying to snipe me?
이모티.
잠시만요.
처리.
That's bad luck.
다 잡았어. 살려, 이번 방은 carry했어요.
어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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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총 날라온다.
어디서 또 날라온 거야? 병원 쪽 확인? 가바펑? 천천히 해요. 갑박 깨놨어요, 제. 예. 갑박 필요해, 안 필요해요?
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다운.
공습 요청한다. 목표 표시.
정밀공수까지 찍어놨어. 됐어. 이제 좀 안전해. 감히 스나로?
땅까지 막 해불어.
어? 잡았어! 게이득. 가스 다 쳤으니까 오가닉 쪽에서 우리 붙었을 것 같은데, 느낌이. 방금 발소리 들린 것 같거든요, 머리 위에서.
그래요?
확실하진 않은데 뭔가 딱딱 소리 들렸던 것 같아. 또 주목표야? 와, 너무.
아, 저기, 무장투하 사람? 무장투하 쪽에?
봐봐, 뭔가 내렸잖아.
셈텍스 투척.
안 보이고.
공격받고 있다. 셈텍스 간다.
붙을 거예요, 안 붙을 거예요?
안 붙어, 안 붙어, 안 붙어. 최대한 안 붙어.
여기 쪽으로.
이동한다.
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.
초록ping.
섬광수류탄 투척.
근데 위치가 다 보이니까. 몇 살 맞췄다.
여기로 간다.
병원으로 뛰는 중. 가봐봐. 피터. 우리 들어가야 돼요. 무인 하나 쓰고 들어갑시다.
공중정찰 요청.
UAV 썼어요. 들어가야 돼요 이제. 병원 애들이 있을 테니까 병원 말고 딴 데 푸시할까요? UAV 지금 킨 걸로 위치 확인하고 갑시다.
일단 들어가 보죠.
그냥 병원으로 쭉 들어갈까?
이동한다.
조금만 병원에서 우리 보고 있는 것 같은데.
병원에 지금 UAV는 안 걸렸어요. 일단 확인.
여기 적이다.
하나 있잖아요.
가봐봐.
들을 찾았습니다.
들어가지 마요. 저. 위로 올라간다. 잠깐만요.
EMP 활성.
안 맞았고 EMP. 그러면 좀 더 멀리 갔다는 뜻이에요. 3층이나 숨어있다는 거예요. 또 숨어있는데 여기. 조심.
드론을 설치한다.
옥상 가보죠. 같이 가죠, 옥상.
당장 안전지대로 이동해.
갑니다.
공격받고 있다.
어디서 오는 거야? 아, 저 언덕 쪽.
뒤에 언덕에서. 괜찮아, 괜찮아.
다운.
나이스, 나이스.
여기로 간다.
스나 라라리 선생.
쟤네 뺐는데? 뺐다. 뺐다. 지하로 뺐다. 언덕 위에 있다.
이대로는 위험해.
다른 길을 찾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.
왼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?
오케이, 저 일단 피신했고요.
왼쪽으로 돌게요 저도. 오, 가스 안 돼.
그래서 UAV 하나 사고 가도 될 것 같긴 한데.
에, 살 수 있으면 사세요.
뒤에 쏜다, 뒤에 쏜다, 뒤에 쏜다.
들어가요, 들어가.
적이 네트워크를 다시 확보했다. 기회를 조심해.
애들 이거 그거라서 좀 짜증나네. 다 괜찮은데 지금. 들어가야 된다. 위치를 다 모르네 지금. 위치 정보가 없네. 레지로 들어갈까요 일단?
가스가 접근 중이다.
먹지 마요 이번엔. 진짜 미치겠네.
아군 스쿼드원이 주목표가 됐다.
<laughs>
반드시 지켜라.
금쪽이.
위치 들켰고요 우리. 유령 아니에요 저는.
당장 안전지대로 움직여.
다음에 먹을 거.
지뢰 설치한다.
그 다음이 없을 수도 있어요.
미치겠죠? 하하하. 여기서 그냥 겁나 뻑이다 가죠.
무인 하나 써? 일단. 앞에 있다.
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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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상공의 정찰이 필요해.
Oh my god.
바로 앞에.
아롱. 저 이거 수비 좀 해주세요, 저.
이동한다. 드릴 차례.
약간 여왕 피구한다고 생각하면 돼. 이 집에, 이 집에. 이쪽으로.
잡았어요.
나이스!
부활도 딱 맞춰서 끝냈다.
어.
근데 UAV 지금 썼는데 애들 다 안 잡히는 거죠, 하나 또.
네?
UAV 지금 하나도 안 잡히는 거죠, 애들 다.
안 가, 안 가, 나.
나이스. 이거 나 어디 먹어야 돼? 정밀공습 하나 먹어야겠다.
UAV.
나 부활키트 있나? 부활키트 있구나. 부활키트 있어요, 없어요? UAV 하나 사놔요.
저여서 있어요. 있어, 있어, 있어. UAV 어디서 사?
여기 뒤에 상점.
오케이.
나 정밀공습 하나 사놓을게요.
UAV 요청한다.
정밀공습 하나 사놨어요, 저는. UAV 써주세요. 바로 사서 그냥 써주세요. 그리고 그 UAV 하나 들고 있어요, 그리고.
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.
네, 들고 있어요, 지금.
위치 파악해보자. 아, 없어, 없어, 없어. 미치겠다. 그냥 앞에 집 먹는 수밖에 없는데, 이러면?
찍혀요, 찍혀요.
어디 지켰어요? 안 지키는데?
오케이, 오케이. 배치식 보급 위치까지 얻었어요.
아니, 그건 모르겠는데, 지금.
앞에 찍히잖아. 앞에 하나 찍히잖아, 여기.
안 지켜, 나는. 나는 안 지켜. 라이브 핑 찍어봐요. 아니, 그냥 일반 핑 찍어봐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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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 다운, 까빠.
팀원 일부가 안전지대 밖에 있다.
섬광탄.
상황탄 맞음?
쐈어요, 앞에서. 방금. 집 쪽에서 쐈어요, 하나.
없는데?
뺐다 보다. 물속으로 뺐을 확률이 커요. 나이스.
잡았다.
집 쪽에 아직 사람 있어요? 걔 마무리는 아니죠?
UAV 한 번 더.
오케이, 위에 밟으면 됐어.
공중 정찰 요청.
천천히 괜찮으니까.
여기가 끝인데, 여기?
천천히 해요. 저 정밀공습 있거든요?
이 집에 있다! 이 집에 있다! 이 집에 있다!
카파펑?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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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!
아유, 핑, 아유, 핑.
정밀공습 찍었어요.
가요, 가요, 가요. 아! 맞다, 맞다, 맞다. 뒤에, 뒤에, 뒤에서 쐈다.
아, 이거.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, 천천히. 제 시체 배치식 보급 위치 있으니까 그걸로 살릴 수도 있어요.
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앞에 더. 뒤에 발소리?
그래?
뒤 있잖아, 뒤 있잖아, 뒤에 있어. 여기 자리 좋다. 자리 좋다, 자리 좋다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여기 키다.
애들 싸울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어요.
여기로 간다.
뒤에.
올라가요. 올라가서 상점에서 살려요. 상점에서 살리는 플레이 한 번만 해봐요.
아, 살릴 수 있어. 살릴 수 있어.
나이스? 19만. 집 뒤에, 집 뒤에, 집 뒤에.
오케이, 확인.
인간 UAV 해줬어요, 나.
Nice GG! 아, 좋아요, 방금 거. 아, 참 침착하게 해가지고 먹었다, 방금. 와, 침착 그 자체였다.
와, 이걸 또 이렇게 치킨을 먹네. 스나 로로기와 함께 치킨을.
이번에는 똥쌀 로록이 아니에요. 아, 근데 로록이가 snowballing을 좋은 쪽으로 잘 굴렸어. 어쨌든 주목표를 두 번 연속 해가지고 돈이 많아가지고 살릴 수 있었어. 돈 없었으면 못 살렸어, 솔직히.
그러니까요.
근데 애들 무슨 마지막 서클까지 유령이 저렇게 많아. 어이, 진짜 섭섭했네.
나이스.
치킨을 또 먹고 말네.
아, 맞아.